생각보다 공차가 인스타 포스팅을 잘 못하는 것 같고 이번 신메뉴 홍보가 좀 아쉬웠었어가지고 챗지피티로 제가 한번 구현해보고자 했습니다. 우선 배경을 설명해드리자면 제가 공차를 굉장히 좋아하고 즐겨 마시는 소위 단골이에요. 그래서 언제나처럼 공차에 주기적으로 들려서 신메뉴 더블 피치 밀크티를 맛있게 먹었는데요. 저는 인스타를 계정을 팔로우하기도 하고 그리고 집 주변에 공차 가게에 붙어있는 포스터를 통해서 주로 신상 메뉴 소식을 알게 되는 편인데 생각보다 공차가 인스타 포스팅을 잘 못하는 것 같고 이번 신메뉴 홍보가 좀 아쉬웠었어가지고 챗지피티로 제가 한번 구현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인스타 게시물 내용을 얻어봤는데요. GPT한테 너는 공차 코리아 마케터다. 인스타 포스팅을 할 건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아이디어를 제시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잘 제시를 해줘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call to action이랑 해시태그랑 Q&A는 공차 인스타랑 공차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참고해가지고 이 내용들을 추가해서 다시 한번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그렇게 했더니 조금 더 정확하고 많은 내용을 담은 그런 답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인스타 포스팅 형식으로 구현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여기다가 사진만 얹으면 인스타에 그대로 게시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이게 공차 실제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있는 신메뉴 홍보 게시글인데 보시면 제가 조금 고객으로서 아쉬웠던 점이 공차에서 한 말로 보면은 백도와 황도의 조합으로 더 깊어진 복숭아 맛을이라고 했는데 제가 얻은 거는 백도와 황도의 복숭아 두 가지 종류를 사용해서 더 풍부한 복숭아 맛을이라고 바꿨고 그리고 향긋한 자스민 그린 티와 얼그레이 티로 더욱 깔끔하게라고 했는데 저는 자스민 그린 티와 얼그레이 티로 더욱 깔끔하고 상쾌한 한 모금이라고 바꿨어요. 제가 표현한 게 조금 더 맛깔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게시글만으로는 음료에 대한 궁금증이 충분히 해소되지 않아서 저는 이렇게 Q&A를 추가해서 지난 시즌이랑 달라진 점이나 안에 있는 구성 같은 걸 알 수 있게끔 했고요. 두 번째로는 인스타 스토리 멘트를 얻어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포스팅할 거 알려달라고 하니까 GPT가 스토리에 그린 티 복숭아 젤리 토핑하는 과정을 올리면 어떨까요? 라고 말을 해줘가지고 아 그러면 스토리에 그린 티 복숭아 젤리 토핑하는 거를 사진으로 올릴 건데 어떤 멘트를 써야 될지 비율을 사용해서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했더니 이런 식으로 잘 작성해줬는데 너무 길어서 제가 한 줄로 작성해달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잘 나왔는데 오, 막 표현을 잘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토리에 올릴 멘트도 얻을 수 있었고 세 번째로는 이제 미드저니로 음료 사진을 생성해봤는데요. 영어로 이미지를 묘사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거를 미드저니에 그대로 복붙했더니 이런 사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실제 공차에서 올라온 사진인데요. 제 사진을 보시면 위에 그린 티 복숭아 젤리가 풍성하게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렇게 더블 피치 밀크티의 장점, 이미지를 잘 묘사해준 것 같아서 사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짧은 광고 영상 멘트를 얻어봤는데요. 이 신메뉴를 홍보하는 영상을 제작할 건데 짧은 광고 카피를 추천해달라고 했고, 이제 목소리는 송강이 녹음할 거다. 그리고 실제 광고 카피들을 예시를 참고해서 작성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멘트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비디오 스튜로 짧은 쇼츠를 만들어봤는데요. 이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꽤 비디오 스튜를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참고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GPT한테 얻은 멘트, 대본을 사용해서 제목을 입력하고 멘트 작성하고 그리고 글 다듬기 누르면 얘가 알아서 글을 다듬어주고요. 그리고 템플릿도 설정해주고 그다음에 AI 영상 자동 매칭을 누르면 얘가 알아서 영상을 만들어줘요. 거기서 제가 이제 영상 몇 개 이상한 것만 수정하고 글꼴이나 이런 것만 좀 수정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완성된 영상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일상 속에서 공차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더블피치 스무디와 더블피치 밀크티로 휴식을 찾아보세요. 이 신메뉴는 복숭아의 신비로움과 자연의 향기가 어우러져 있어서 찾아오는 순간 평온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름이라서 기운이 빠진 지금 공차에서 당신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맛을 즐겨보세요. 함께 공차에서 달콤하고 상큼한 휴식을 즐깁시다. 공차하세요.
네, 일단 급하게 만들어서 퀄리티가 좋진 않은데 제가 공차를 정말 좋아하는 고객으로서 <laughs> 마케팅을 할 수 있어서 좀 더 진심으로 임할 수 있었고 여러 새로운 툴을 사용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더 많은 툴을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고 그리고 앞으로 마케팅이 너무 재밌어서 진로 선택하는 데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초기 과정을 custom instruction으로 세팅을 하면은 저 파이프라인을 그대로 계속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걸 여쭤보고 싶었는데.
아, 네, custom instruction을 사용하는 것도 생각을 했는데, 딱히 공차 배경 그런 걸 설정할 게 딱히 없더라고요. 그냥 내용이 너무 가볍다 보니까 나중에 조금 더 심화된 마케팅을 할 때 한번 사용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내용 실제로 공차에 보내서.
어,